어두운 신문실에서는 차가운 백색 조명이 준호의 여인 얼굴을 선명히 드러냈다. 그는 딱딱한 의자에 앉아 두 손을 꽉 쥔 채 손가락이 떨리는 것을 막을 수 없었다. 그의 맞은편에는 날카로운 눈빛으로 그를 관찰하는 수사관이 앉아 있었다. 조명의 빛, 조용한 공기, 그리고 그의 심장을 옥죄는 듯한 긴장감이 준호를 서서히 짓누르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범죄자로 낙인 찍힌 채 이곳에 있다는 사실이 점점 더 그의 마음을 갉아먹는 것을 느꼈다. 밖에서는 에스엔에스와 언론이 그의 사진과 사건을 중심으로 폭발적인 관심을 쏟아내고 있었다. 사람들은 그의 초췌한 외모와 노숙자 도둑이라는 꼬리표를 붙여가며 비난을 퍼부었다. 특히 그에 대한 모욕적인 댓글들은 그의 마음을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밀어넣었다. 모든 사람이 그를 유죄로 단정짓는 상황에서 그는 홀로 이 억울함을 삼키며 자신의 존재가 얼마나 하찮은지 느껴야 했다. 한편 경찰서 근처의 한 카페에서 기자 은지가 노트북 앞에 앉아 있었다. 그녀의 화면에는 이 사건과 관련된 미완성 기사와 준호의 사진이 떠 있었다. 그녀는 손을 멈춘 채 그의 사진을 응시했다. 그의 눈빛은 다른 무엇보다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것은 단순한 범죄자의 눈빛이 아니었다. 거기에는 혼란, 두려움, 그리고 어딘가 깊은 곳에 숨겨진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것 같았다. 그녀는 본능적으로 이 사건의 숨겨진 진실을 찾아야 한다는 충동을 느꼈다. 은지는 마침내 경찰서를 찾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신문실에 들어서며 준호와 처음으로 눈을 마주쳤다. 그의 눈에는 지친 절망감이 어리며 그녀를 바라보는 순간 약간의 경계심도 섞여 있었다. 수사관은 은지가 기자로서 사건을 파헤치려 한다고 생각하며 그녀를 불쾌한 눈길로 쳐다봤지만 그녀의 결단력 있는 태도에 결국 그녀를 받아들였다. 은지가 준호에게 몇 가지 질문을 던지자 그는 예상 밖의 반응을 보였다. 그는 분노하거나 자신을 변호하지 않고 오히려 그녀를 무기력하게 응시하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마치 무슨 말을 해도 아무도 믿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에 차 있는 눈빛이었다. 그의 이런 태도는 오히려 그녀를 더욱 자극했다. 그러나 경찰서를 나서는 순간 은지는 자신이 누군가에게 감시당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검은 양복을 입은 남자가 어둠 속에서 그녀를 지켜보고 있었고 그의 눈빛에는 의도와 계산이 담겨 있었다. 은지가 자신의 아파트로 돌아오자마자 그녀는 사건과 관련된 모든 씨씨티비 영상과 사진을 다시 검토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그녀는 영상 한 구석에 준호와는 다른 사람의 모습이 희미하게 찍혀 있는 것을 발견했다. 그것은 명확하지 않았지만 분명 준호의 모습과는 다르게 보였다. 이 발견은 그녀를 더욱 흥분시키며 사건의 이면을 더 깊이 파헤치고 싶은 욕구를 불러일으켰다. 그날 밤 은지는 이상한 꿈을 꿨다. 그녀는 그림으로 가득 찬 방 한가운데에 서 있었는데 모든 그림이 찢겨지고 파괴된 상태였다. 방 중앙에는 준호가 서 있었고 그의 눈은 마치 그녀를 다른 세계로 끌어들이려는 듯 깊고 어두웠다. 그녀는 깨어났을 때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음을 깨달았다. 그녀는 이 사건이 단순한 그림 도난 사건이 아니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았다. 이 사건에는 그녀가 아직 파악하지 못한 복잡한 진실이 숨어 있었고 준호라는 남자는 그 중심에 서 있었다. 하지만 그녀를 가장 혼란스럽게 만든 것은 진실과 거짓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감각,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그 남자에 대한 끌림이었다. 아침에 희미한 빛이 오래된 커튼 틈으로 스며들며 은지가 앉아있는 좁은 방 안을 비추고 있었다. 그녀는 밤새 한숨도 자지 않고 책상 앞에 앉아 있었다. 피로가 짙게 드리운 눈은 여전히 강렬한 결단력으로 빛나고 있었다. 그녀의 앞에는 사진과 자료들, 그리고 수십 번 반복해서 본 동영상이 흩어져 있었다. 모든 작은 단서가 머릿속에 떠오르기 시작했고 마치 퍼즐 조각들이 하나둘 맞춰지는 듯했다. 하지만 여전히 빠진 조각이 있어 전체 그림은 완성되지 않았다. 은지는 눈을 감으며 자신이 놓친 무언가를 찾아내려 했다. 그녀는 신문실에서 본 준호의 눈빛을 떠올렸다. 그것은 체념과 도전이 섞인 복잡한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마치 그녀에게 진실을 밝혀달라고 조용히 외치는 듯 했다. 그녀는 어젯밤 꿈에 나타난 찢겨진 그림들과 준호의 깊고 어두운 눈빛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등골이 서늘해졌다. 그것이 단순한 상상이었는지 아니면 무언가 숨겨진 메시지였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그 감정은 그림자처럼 그녀를 따라다녔다. 은지는 결국 사건이 일어난 전시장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다. 그곳은 이제 더 이상 사람들로 붐비지 않았지만 여전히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은지는 전시장을 천천히 걸으며 주변을 살펴보았다. 그곳에 있던 모든 것들이 비밀을 품고 있는 듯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기며 사건의 중심이 되었던 그림이 걸려있던 장소로 다가갔다. 그곳에서 은지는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이상한 흔적을 발견했다. 그것은 마치 무언가가 급하게 끌려간 듯한 긴 스크래치 자국이었다. 이 흔적은 메인 출입구와는 다른 방향으로 이어졌고 준호가 도망갔다는 주장과는 맞지 않았다. 흔적을 따라가던 은지는 벽 뒤에 숨겨진 작은 문을 발견했다. 그것은 그녀가 조사했던 전시장 설계도에 표시되지 않은 문이었다. 심장이 요동치는 가운데 그녀는 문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돌렸다. 문 안쪽은 어두운 작은 방이었고 천장에 매달린 작은 조명이 공간의 일부분만 희미하게 비추고 있었다. 방 한가운데에는 낡은 테이블이 있었고 그 위에는 또 다른 그림이 놓여 있었다. 하지만 그것은 도난당한 그림이 아니었다. 그것은 스타일은 비슷했지만 어딘가 친숙한 느낌을 주는 그림이었다. 은지는 그림을 보는 순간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다. 그림 속에는 분명 준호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은지는 이유를 알 수 없었지만 강렬한 감정이 마음속 깊이에서 솟아올랐다. 그녀는 그림에 손을 대고 싶었지만 그것이 무언가 신성한 것을 파괴할까 두려워. 그녀가 한 발짝 물러섰을 때 갑작스러운 소리가 그녀의 뒤에서 들려왔다. 은지가 급히 돌아보자 어둠 속에 한 남자의 그림자가 서 있었다. 그는 방 한쪽 구석에서 천천히 걸어 나왔고 희미한 조명이 그의 날카로운 눈빛을 비추었다. 남자는 은지에게 다가오며 그녀가 여기에 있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은은한 위협이 담겨 있었다. 은지는 움직일 수 없었고 그의 시선은 그녀를 깊은 곳까지 꿰뚫어 보는 듯했다. 그는 그녀에게 사건의 진실을 알고 싶다면 그녀가 무엇을 잃게 될지 각오해야 한다고 말했다. 은지는 그의 말을 듣고 두려움과 궁금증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남자는 그녀에게 더 가까이 다가왔다. 그의 존재는 공기마저 무겁게 만들었고 그의 낮고 차분한 목소리는 그녀의 귀를 통해 그녀의 심장을 두드리는 듯했다. 그의 손이 천천히 그녀의 머리카락 끝을 스쳤을 때 은지는 몸 전체로 전해지는 전류 같은 감각을 느꼈다. 그것은 두려움인지 아니면 알 수 없는 다른 감정인지 그녀도 분간할 수 없었다. 남자는 그녀에게 마지막으로 경고를 남기고 사라졌다. 마치 처음부터 그곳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은지는 텅 빈 방에 홀로 남겨졌고 그녀는 자신이 무언가 걷잡을 수 없는 세계로 깊이 빠져들었음을 직감했다.
그녀는 다시 테이블 위의 그림으로 시선을 돌렸다. 이번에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고 그림에 손을 댔다. 차가운 캔버스의 감촉이 그녀의 손바닥을 통해 전해지는 순간 은지는 자신의 마음속에 깊은 변화를 느꼈다. 이제 그녀는 자신이 돌아갈 수 없는 경계를 넘었음을 알고 있었다. 은지는 여전히 손끝에 남아있는 차가운 그림의 감촉을 느끼며 비밀스러운 방을 빠르게 빠져나왔다. 바깥 공기가 그녀의 몸을 감싸고 있었지만 마음속의 혼란은 조금도 가라앉지 않았다. 방 안에서 벌어진 모든 일이 그녀의 머릿속에서 소용돌이치며 멈추지 않았다. 어둠 속에서 마주했던 남자의 눈빛, 낮고 차가운 경고의 목소리, 그리고 그가 그녀에게 다가오며 일으킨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모두 그녀의 가슴에 깊은 흔적으로 남았다. 그녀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작은 아파트로 돌아왔다. 문을 닫고 방 안에 들어선 순간 그녀는 몸이 무너지듯이 의자에 주저앉아. 그러나 머릿속은 여전히 불타오르며 수많은 질문이 떠오르고 있었다. 남자의 존재와 그의 경고가 그녀를 혼란스럽게 했지만 그보다 더 강렬하게 그녀를 사로잡은 것은 남자가 일으킨 감정이었다. 화가 나기도 했지만 동시에 그에 대해 더 알고 싶다는 강렬한 충동이 그녀를 압도했다. 깊은 생각에 잠겨있던 그녀는 갑작스럽게 울리는 초인종 소리에 깜짝 놀랐다. 문을 열자 그곳에는 그 남자가 서 있었다. 복도에 깜빡이는 희미한 불빛이 그의 날카로운 얼굴을 비췄고 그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녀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서 있는 사이 그는 자연스럽게 방 안으로 들어왔다. 그의 움직임은 조용했지만 방 안의 공기는 한순간에 긴장으로 가. 그는 그녀에게 너무 멀지도 가깝지도 않은 거리를 두고 서서 그녀를 뚫어지게 바라보며 말했다. 그가 낮은 목소리로 그녀가 그림에 손을 댄 순간 그녀는 이미 돌아갈 수 없는 길에 들어섰다고 말했을 때 그녀는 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그가 한 걸음 더 다가오자 그녀는 그와의 거리가 너무 가까워지는 것을 느꼈다. 그의 눈빛은 그녀의 마음을 꿰뚫어 보는 듯 했고 그녀의 심장은 점점 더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가 손을 들어 그녀의 얼굴에 가볍게 닿았을 때 그녀는 온몸이 마비된 것처럼 움직일 수 없었다. 그의 손은 차가웠지만 그 속에는 알 수 없는 힘이 담겨 있었다. 그는 그녀에게 진실을 알고 싶다면 모든 것을 걸어야 한다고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그 속에는 단호함과 미묘한 위협이 담겨 있었다. 그는 잠시 후 몇 걸음 뒤로 물러나 그녀와의 거리를 유지하며 테이블 위에 작은 봉투를 놓았다. 그는 이 봉투가 그녀가 결정을 내릴 첫 번째 열쇠라고 말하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다. 그녀가 그의 말을 이해하려는 사이 그는 마치 처음부터 그곳에 없었던 것처럼 사라졌다.
방 안에는 그가 남기고 간 봉투와 그녀만 남았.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고 그 안에는 한 여자의 사진이 들어있었다. 사진 속 여자의 눈빛은 깊은 슬픔으로 가득 차 있. 사진 뒷면에는 주소가 적혀 있었지만 그 외에 다른 설명은 없었다. 은지는 봉투 속 정보를 확인하며 자신이 어떤 길로 들어섰는지 깨달았다. 그녀는 더 이상 단순히 사건을 취재하는 기자가 아니었다. 그녀는 이미 이 미궁 속으로 발을 깊숙이 들여놓고 있었다. 그녀는 두려움 속에서도 이상한 끌림을 느끼며 적힌 주소를 따라 길을 나섰다. 그녀가 도착한 곳은 서울 외곽의 오래된 집이었다. 정원은 황폐해 보였지만 어딘가 과거의 영광을 떠올리게 했다. 그녀는 문을 열고 들어섰고 안에서 마주한 풍경은 그녀를 얼어붙게 했다. 집 안에는 그림들이 벽을 가득 메우고 있었는데 그중 하나가 그녀의 눈을 사로잡았다. 그 그림 속에는 분명히 그녀 자신이 있었다. 그녀는 충격에 빠져 그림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 하지만 그녀가 이해하기도 전에 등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다. 그녀가 돌아섰을 때 사진 속에서 보았던 바로 그 여자가 그녀를 향해 미소 짓고 있었다. 그러나 그 미소에는 알 수 없는 위화감이 느껴졌고 은지는 자신이 금기된 문을 열어버렸다는 것을 직감했다. 여자는 그곳에 서 있었다. 희미한 조명이 그녀의 얼굴을 비추며 날카로운 눈빛과 의미를 알 수 없는 미소를 강조하고 있었다. 은지는 그 여자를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지만 등줄기를 따라 섬뜩한 기운이 느껴지면서 본능적으로 한 발짝 물러서고 싶었다. 여자는 천천히 다가오며 발걸음 하나하나가 방안 공기를 무겁게 짓누르는 듯했다. 은지는 그녀의 행동 하나하나를 주의 깊게 관찰하면서도 왜인지 모르게 불안한 기운이 점점 더 커졌다. 여자는 은지를 바라보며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은지가 여기 있어서는 안 된다며 그녀의 호기심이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하지만 그녀의 말투에는 은근히 다가오라는 암시가 숨어 있는 것 같았다. 그녀는 벽에 걸린 그림을 가리키며 그것이 단순한 예술 작품이 아니라 은지의 이야기가 담긴 한 조각이라고 말했다. 은지는 그림을 바라보며 자신이 왜 거기에 있는지 알 수 없는 의문과 동시에 강한 끌림을 느꼈다. 그녀는 왜 그 그림 속에 자신이 있는지 묻고 싶었지만 여자는 바로 대답하지 않고 잠시 생각에 잠긴 듯 보였다. 그리고 나서 그녀는 은지가 이미 멈출 수 없는 여정에 들어섰다고 말했다. 은지는 그녀의 말을 이해하려 했었지만 여자의 태도와 말투는 더 많은 질문을 만들어낼 뿐이었다. 여자는 은지에게 더 가까이 다가왔다. 그녀의 숨결이 은지의 얼굴에 닿을 만큼 가까운 거리에서 여자는 낮고 의미심장한 목소리로 물었다. 너는 어둠 속에 그 남자를 만났느냐는 질문에 은지는 무겁게 고개를 끄덕였다. 여자는 잠시 미소를 지었지만 그 미소 속에는 차가운 경고가 담겨 있었다. 그녀는 그 남자가 적이 아니지만 믿을 수 있는 아군도 아니라고 말했다. 그는 열쇠를 쥐고 있지만 동시에 진실을 지키는 자라고 덧붙였다. 여자의 말이 끝난 후 그녀는 조용히 은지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그녀의 손길은 가벼웠지만 그 속에는 묘한 권위와 힘이 느껴졌다. 여자는 은지에게 감정이 그녀의 가장 강력한 무기이지만 동시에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다고 말했다. 은지는 그녀의 말에 당황했지만 손길에서 느껴지는 따스함과 서늘함이 동시에 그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여자는 이내 한 발짝 물러나며 은지가 자신의 선택을 이해할 시간이 필요할 것이라는 듯한 표정으로 뒤돌아섰다. 그녀는 은지를 뒤에 남겨둔 채 어둠 속으로 천천히 사라졌다. 은지는 여자가 사라진 방향을 바라보며 자신이 방금 무엇을 경험했는지 이해하려 했지만 머릿속은 혼란으로 그녀는 어둠 속에 남겨진 채 더 이상 뒤로 돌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하지만 그녀의 직감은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었다. 은지는 방 끝에 놓인 문을 발견했다. 문을 열자 그녀는 희미한 촛불이 비추는 또 다른 방으로 들어섰다. 방 안에는 어두운 분위기의 그림들이 벽을 가득 메우고 있었다. 이 그림들은 전에 보았던 것들과는 완전히 달랐다. 각 그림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과 슬픔을 담고 있었다. 방 중앙에 서 있던 것은 다름 아닌 어둠 속의 남자였다. 그의 눈빛이 은지와 마주치자 그녀는 자신이 완전히 노출된 듯한 기분이 들었다. 그는 미소를 지었지만 그 미소는 환영의 의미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녀를 시험하는 듯한 미소였다. 그는 은지를 천천히 향해 다가오며 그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방 안 공기를 흔드는 것 같았다. 그가 은지 앞에 섰을 때 그녀는 그의 존재감에 압도되어 숨조차 쉬기 힘들었다. 그는 그녀에게 이제 뒤돌아갈 수 없으며 진실이 그녀를 앞으로 나아가게 할 유일한 길이라고 말했다. 은지는 그의 말을 들으며 그의 눈빛에서 무언가를 읽어내려 했지만 그 속에는 너무나 많은 비밀이 담겨 있었다. 그는 손을 들어 그녀의 머리카락을 가볍게 쓸었다. 그의 행동은 도발적이었지만 동시에 그녀가 이해할 수 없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다.
그는 그녀에게 다가올 진실이 그녀의 모든 것을 바꿀 것이라고 말했다. 그리고 그녀가 대답하기도 전에 그는 돌아서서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은지는 방 안에 남겨진 채 그림들 사이에서 느껴지는 무거운 고독과 함께 새로운 선택을 준비하고 있었다. 촛불에 흔들리는 빛이 벽에 걸린 그림들을 비추며 괴이한 그림자를 만들어냈고 그 공간은 점점 더 오싹한 분위기로 가득 찼다. 은지는 방 한가운데에 서서 그림들을 바라보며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다. 그림 하나하나가 무언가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말하는 듯했고 그녀는 그 시선들로부터 벗어날 수 없었다. 하지만 가장 그녀의 시선을 끌어당긴 것은 방 중앙에 걸린 커다란 그림이었다. 그 그림 속에는 분명 그녀 자신이 있었다. 완벽한 복제는 아니었지만 얼굴의 선과 감정이 마치 그녀의 내면 깊은 곳을 반영한 듯한 모습이었다. 그녀가 한 걸음 다가가자 서늘한 바람이 어디선가 불어와 그녀의 몸을 감싸며 소름이 돋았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그림의 틀을 만지며 그것이 단순히 캔버스와 물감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무언가인 것처럼 느꼈다. 갑자기 촛불이 격렬히 흔들리더니 방이 잠깐 동안 어두워졌다. 그리고 다시 빛이 돌아왔을 때 은지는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어둠 속에서 만났던 남자가 그녀 옆에 서 있었다. 그의 눈빛은 날카로웠지만 동시에 묘한 장난스러움을 띠고 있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보았고 그녀는 그의 시선에서 도망칠 수 없었다. 은지는 그의 존재감이 강렬하게 느껴졌다. 그의 작은 움직임조차 방 안의 공기를 바꾸는 것 같았다. 그는 그녀에게 가까이 다가갔고 은지는 뒤로 물러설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 그는 그녀에게 그림이 단순한 예술 작품이 아니며 잊힌 기억으로 이어지는 문이라고 말했다. 그의 말은 은지의 머릿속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지만 동시에 강렬한 호기심을 자극했다. 그녀는 이 문 뒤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느냐고 물었지만 그는 미소만 지으며 대답 대신 그녀를 시험하듯 바라보았다. 그가 더 가까이 다가왔을 때 은지는 그의 숨결이 자신의 피부에 닿는 것을 느꼈다. 차갑고도 뜨거운 기운이 그녀를 감쌌고 그녀는 자신이 두려워해야 할지 아니면 끌려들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그는 손을 들어 그녀의 머리카락을 가볍게 스치며 친밀하지만 동시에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그는 그녀에게 감정이 가장 강력한 무기이지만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도 있다고 말했다. 은지는 그의 눈빛에서 빠져나올 수 없었고 그의 존재는 그녀를 완전히 압도했다. 하지만 그가 한 걸음 뒤로 물러났을 때 은지는 그가 단순히 경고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를 시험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그는 방 중앙의 그림을 가리키며 진실을 알고 싶다면 이 그림을 넘어가야 한다고 말했다. 은지는 방이 갑자기 회전하는 듯한 느낌을 받으며 두려움과 흥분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다. 하지만 그녀가 결심하기도 전에 뒤에서 들려온 소리에 그녀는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다. 이번에는 신비로운 여자가 나타났다. 그녀는 은지에게 차분한 표정으로 다가왔지만 눈빛은 날카롭고 단호했다. 그녀는 은지를 바라본 후 남자를 향해 고개를 돌렸고 둘 사이에는 아무 말도 없이 긴 대화가 오가는 듯했다. 여자는 은지가 강요받아서는 안 된다고 말하며 선택은 그녀 자신에게 달려있다고 했다. 남자는 어깨를 으쓱했지만 그의 차가운 미소는 사라지지 않았다. 은지는 자신이 두 사람 사이에서 갈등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누가 진실을 말하고 있는지, 누가 그녀를 이용하려 하는지 알 수 없었지만 그녀는 자신이 선택해야 할 순간이 왔음을 직감했다. 그녀가 그림을 다시 바라보았을 때 그림 속의 모습이 변한 것을 발견했다. 이전에는 그녀 자신이 서 있었던 그림 속에 지금은 완전히 다른 모습의 자신이 서 있었다. 그 눈빛과 표정은 마치 그녀에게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하는 것 같았다. 은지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손을 그림에 댔다. 그리고 그 순간 그녀는 마치 세상이 산산조각 나는 듯한 감각에 휩싸였다. 방은 회오리 속으로 빨려 들어가듯 흔들렸고 그녀는 끝없는 심연으로 떨어지는 느낌을 받았다. 모든 것이 멈췄을 때 그녀는 완전히 다른 공간에 서 있었다. 주변은 비어 있었지만 생명감 넘치는 기운이 가득했다. 그녀 앞에는 그 남자와 여자가 서 있었지만 이번에는 더 이상 단순한 타인이 아니었다. 그들은 마치 그녀 자신 안에 깊이 자리한 무언가를 대변하는 듯한 존재였다. 은지는 이 순간 모든 것이 그녀를 시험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이곳에서 그녀는 단순히 그림이나 사건의 진실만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 깊은 곳에 감춰진 진실과 마주하게 될 것임을 직감했다.